네, 13번 보시겠습니다. 대화를 이해한 내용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A 보시면 你先在这儿躺下。好，张开嘴让我看看. 너 먼저 여기에 누워라. 좋아. 입을 벌리고 내가 좀 볼게. 내가 좀 볼 수 있게 하렴. 라고 하니까 B가 好的 아. 입을 벌리고 있죠. 요 A, B 대화만 봐서도 아, 치과에서 벌어지는 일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你这里疼吗? 너 여기 아프니? 哎呀,大夫, 의사 선생님. 哎呀는 놀라움을 나타내요. 아파서 이제 지르는 비명이죠. 我这里疼得很厉害. 저 여기가 아픈데 너무 심하게 아파요. 疼得这几天什么都吃不了. 아파서 这几天 요 며칠간 어떤 것도 먹지 못했어요. 有时候 어떤 때는 睡不着觉. 잠도 못 잤어요. 라는 말이네요. 그래서 1번 보시면 B는 A에게 입안을 보여주었다. 맞고요. 그 다음에 2번 A는 B가 아파하는 곳을 찾아냈죠. 3번 보시면 B는 어떤 때는 아파서 잠을 자지 못했다. 睡不着觉 라고 했으니까 맞고요. 4번 보시면 B는 오늘 이를 뽑아서 음식을 먹지 못한다. 음식 관련된 내용은 없기 때문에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틀린 것을 고르기 때문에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5번 보시면 A는 진료를 보기 위해 B에게 눕기를 권했다. 첫 부분이 나오죠. 躺下라는 말이 나오기 때문에 5번도 맞는 말이고요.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